아, 오늘 욕받습니다. 나 자신에게. 냄비라면, 신라면. 일본 사이키 슈퍼에서 파는 신라면을 샀는데 그래서 한국 신라면보다 엄청 더 매운 것 같아요. 크, 이 계란 이거 이거 어쩔 끼고 이거. 아, 오, 있어. 물 조금 먹어줄까? 음, 이 냄비를 저희 애한테 부탁해서 한국에서 공수해온 거거든요. 일본에 이런 냄비 없잖아요. 근데 저희 그 하루카 오나이 민숙에서는 이거 갖고 엄청난 돈을 벌겠다는 게 아니고요. 한국에 오, 아, 대마도 오시면 또 한국 신라면이나 뭐 이상한 게 먹고 싶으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저희가 그냥 오백 엔에 팔고 있거든요. 한국 신라면을. 한 번씩 입맛 너무 이렇게 일본 닝닝한 거 드시고 그, 어, 한국 상한 거 땡기시는 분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거 끓여서 제가 팔고 있거든요. 떼돈 버는 거 절대 아닙니다. 음, 근데 그 저녁에 술 드시고 바베큐 드시고 느끼하신 거 많이 드시면은 밤 열한 시, 열두 시에도 주문이 들어와서 아, 미치고 환장하겠어요. <laughs> 음. 일단 이 계란 노른자가 좀 들어가야 저는 매운 게 중화가 돼서 먹을 수가 있더라고요. 이타다키마스. 역시 그 일, 여행 와서 어디 먹어주는 그 한국 신라면 맛 죽이지 않습니까? 음. 사실 일본 대마도뿐만이 아니고 동경이나 어디를 놀러가도 거의 일본 슈퍼에 신라면 다 있습니다. 그 일본 컵라면도 다 있, 아, 신라면 컵라면도 다 있고, 심지어는 대마도 저기 사이키 슈퍼 큰 데 가면은요, 신라면, 안성탕면, 진라면, 짜파게티 다 있어요. 이거는 너무 좋지 않나? 응? 아이스크림 디저트 컵인 같은데 백엔샵에서 샀거든? 근데 사실은 여기다가 액세서리 반지나 귀걸이 막 이런 거 넣어놓으려고 했어. 응, 근데 이거 너무 좋은데? 사실 백엔샵에는, 다이소에는 디자인 고수들을 다 모았대. 그러니까 하루하루 매일매일 신상품들을 만들어서 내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일본은 사실 우리 물건 샀을 때 고장이 났다든지 부러져서 버리는 물건이 요즘 잘 없잖아. 워낙 잘 만들기 때문에. 그래서 어, 일본의 장사의 신 책에 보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사게 만들라. 그러니까 디자인을 계속 바꾸는 거야. 심, 음, 답답해 예를 든다면은 손톱깎이 있잖아. 손톱깎이를 그냥 모양으로 만드는데 나도 그 상술에 넘어가서 샀는데 손톱깎이 끝에다가 이 키티 모양을 붙여놓은 거야. 그 키티 모양 그 손톱깎이가 너무 이뻐서 집에 손톱깎이가 몇 개나 있는데도 또 그 키티 손톱깎이를 또 샀거든. 그러니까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게 만들라. 그만큼 디자인을 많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. 우리가 뭐 옷이 떨어져서 사나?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사는 거지. 매년 입을 게 없잖아. 근데 신라면은 한국의 신라면이 아니야. 음. 그리고 역시 김치는 종갓집 김치. 맛있어. 요즘에 사람이 뭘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. 진짜 이 종갓집 김치도 막 기계에서 이렇게 공장에서 대량으로 나오잖아. 뭐든지 에이아이가 우리 그 모든 사람들의 평균 입맛을 제일 잘 아는 것 같아. 음. 계란을 먹어줘야 이게 중화가 되지. 음, 맛있다. 노란장 어디 갔노? 아까 내가 다 먹었네. 컵라면을 처음 만든 나라도 일본입니다. 그리고 건빵 있죠. 빵을 말려가지고, 응? 조그맣게 건빵을 만드는 거. 그것도 일본이고요. 군수물자로 쓰였던 거죠, 처음에. 근데 건빵에, 어, 사탕 들어가잖아요. 별사탕. 그거를 왜 넣냐면, 이제 아무래도 군수물자다 보니까 물을 충분하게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. 건빵을 먹고 나면 배에서 막 부니까. 근데 목이 마르니까 그게 안 넘어가잖아요. 근데 거기에다가 별사탕을 하나씩 넣으면 입에서 침샘이 분비가 된대요. 그래서 조금 침이 나와서 그 건빵들을 적셔서 먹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하다가 별사탕을 섞게 된 거라 그러거든요.
음. 역시 라면에 밥 말아 먹어줘야지. 여섯 시 십이 분. 일곱 시 안에까지만 다 먹어치우면 살로 가지 않아요. 절대 배로 가지 않아요. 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거든요. 빨리 일곱 시 안에 다 먹어치워야 돼. 아, 참. 음, 일하라는 무슨 소리가 들리고 이러네. 후딱 먹고 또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. 또 욕심을 내가지고 괜히 이걸 다 말아가지고, 아, 아깝지만 진짜 못 먹겠어요. 고치소사마 되시다.